Hey, what's up?
명령 요청. 오케이. 다음.
Security have been keeping tabs on this heist crew for a while now. We still don't have proof they're aiming at us, but we're not in the mood for taking risks.
최고의 계획.
I need you to pay them all a visit and make sure they're in no position to threaten our business. We only have a location for one of them.
이건 뭐야?
You'll need to work out where the rest are from there.
어떻게? 레지언 스퀘어에 가십시오. 네네, 맞아요. 아, 그래픽카드 결국엔 바꾸셨군요. keycard를 집어서 이제 다른 조직원. 오케이. 벅스타 창고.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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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행을 해서 플래티넘 해야죠. 새로운 계정이라 팔로우 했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왜 알림이 안 떴지? follow가? 지금 그거는 떴는데, 아, 팔로우 감사해요. 뭐야, 다른 데 있나? 삐 소리가 왜 나지? 그래서 가끔씩 오시면 저랑 같이 지티에이 하시죠. 냉, 자주 올게요. 네네. 자, 하이롤러. 아, 지금 뜨는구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이고. 키패드를 이용해 문을 여세요. 그냥 열리나? 안에서 근데 총소리 들리는 것 같은데? 와. 나 다 죽어, 그냥. 오케이. 하나 더. 노트북으로 다른 조직을 찾으세요. 이거 조, 조직을 찾으면 뭐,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아, 위치 파악 중. 요거는 처음 해보네요, 이 미션을. 남아있는 조직을 원을 처치하십시오. 오케이. 빨리빨리 가서 지도를 한번 볼까요? 여기 제일 가까운. 우리 스팀님이 저쪽을 처리를 해주시겠지. 벙커 연구를 하신다면 그 막 폭발탄이나 아니면 그거를 하시는 건가요? 폭발탄이랑 그 뭐지? 열감지기?
한 명, 한 명씩만 죽이면 되나 보네? 이거는? 에이피씨 포대가, 포대 나올 때까지 하고 있어가지고 에이피씨 포대는 또 어떤 건가요? 남아있는 조직원 요거 말고 저거 조치하면 되는 거 아닌가? 오케이. 수륙 양용 탱크. 아, 봄님. 네네.
Good work. Hey, this stuff really is easier without the cops.
그럼.